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무지개건강 박쌤입니다. 여러 가지가 세상을 유행을 하다 보니까 독감도 너무나 유행이 많고요. 너무나 아픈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또 여러 가지 정치적인 문제로 불면증에 시달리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고요. 저 자신부터도 좀 숙면을 취하는데 약간의 문제가 있는 것 같고요. 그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 건 아닌데 어쨌든 간 수면 패턴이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시기일수록 각자가 각자의 건강을 지켜야 하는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또 지난주에 이어서 제2의 뇌 장혁명이라는 책을 계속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6부가 시작되는데 장 건강 최대의 적이라는 제목을 갖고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뭐를 꼽냐면 비만과 내장지방 그리고 과식의 문제라고 합니다. 이 문제는 사실 상당히 심각한 문제이기도 하죠. 단순히 비만과 내장지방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많은 질병들이 예전에는 저희가 자랄 때만 해도 못 먹어서 생기는 질병들이 많았는데 지금의 질병들은 너무 많이 먹어서 생긴다는 병이 생긴다는 그런 문제점들을 갖고 있죠. 구조적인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이론들이 나오죠. 간헐적 단식이라든지 여러 가지 방법들이 나오는데 그런 것도 지금 사실은 많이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또 한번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약간씩 약간씩 먹는 거를 좀 줄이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194페이지에 비만과 내장지방 그리고 과식의 문제를 가지고 이제 6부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많이 먹게 되면 위와 장에 부담을 줄 수밖에 없다. 더불어 비만하게 되면 내장지방이 쌓이게 되는데 내장지방이 쌓이면 복강의 공간이 좁아져서 더욱 위와 장에 부담을 주게 된다. 위에 쌓인 음식물이 잘 내려가지 않아 소화불량 증상이 생길 수 있으며 대장에서도 내장지방으로 인해 배변 활동에 장애를 줄 수 있다. 또한 비만은 위식도 역류 질환을 유발하는 매우 중요한 위험인자이기도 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과식은 만병의 근원이라고 할 만큼 좋지 않은 식습관인데 과식을 할 경우 위장이 감당할 수 있는 양을 초과하게 되어 위장 팽창 현상이 일어난다. 이 때문에 위장이 해부학적으로 늘어나는 것은 아니나 위장의 이완 현상이 일어나고 식욕 중추에서 더 많은 음식을 기대하는 바가 반복되다 보니 다음에 먹을 때도 이만큼 먹어줘야 하는 문제가 생긴다. 뿐만 아니라 위에서는 과다한 음식물을 소화시키기에 더 많은 산을 분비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속쓰림, 가스 팽창 등의 현상이 생길 수 있다. 또한 식사 후 이를 소화하기 위해 혈액이 장으로 모이는 시간이 길어짐으로써 식곤증이 발생한다. 그리고 장 역시 더 많은 음식물을 소화시키기 위해 일을 해야 하므로 장 기능 저하 현상이 생길 수 있다. 이것은 곧 각종 소화효소와 호르몬 분비의 평형 상태가 깨지는 등 문제를 일으켜 소화불량을 일으키거나 인체의 다른 곳까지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다. 장 기능이 나빠지기도 하고 완전히 소화되지 않은 나쁜 성분들이 혈액으로 흘러들어가는 일이 발생하여 결국 많은 질병에 노출될 수 있다라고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건 정말 단순히 개인의 문제냐 이거를 말하기에는 사실은 여러 가지 난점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어릴 때 자랄 때, 그러니까 한참 성장기 때도 그랬고 더 어렸을 때도 그렇고 먹거리들이 일단 거칠었어요. 굉장히 거칠었고 사실 지금처럼 8분 도우미, 9분 도우미, 10분 도우미가 존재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지금도 생각을 돌이켜보면 그 쌀을 씻을 때, 밥을 안 치기 위해서 쌀을 씻을 때 항상 조리를 썼어요. 왜? 돌멩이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무거운 돌멩이 밑으로 가라앉고 약간 가벼운 쌀은 떠서 조리로 그 쌀만 떠서 밥을 안 치는 걸 봤던 기억이 납니다. 그만큼 또 거칠었고요. 근데 지금은 너무나 너무나 쌀들도 부드럽고 또 작죠. 그래도 쌀이 남아 돌아가다 보니까 그걸 가지고 또 여러 가지 음식들을 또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부드럽게 만들다 보니까 안 씹는 문제가 생기죠. 안 씹다 보니까 배부르다는 신호가 늦게 오는 거고, 그만큼 자기가 배가 부른 상태인데도 인지하지 못하고 계속 먹게 되는 거죠, 사실은. MSG 뭐 이런 걸로 인해서 너무나 맛있잖아요, 음식들이. 단짠 단짠. 그런 문제로 인해서 내 의지와 상관없이 먹게 되는 문제들도 뭐 많이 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제 200페이지에는 두 번째, 설사보다 변비가 더 문제, 비우지 못하고 쌓이는 것이라는 이제 두 번째 챕터가 시작되는데, 설사보다 변비가 더 문제죠, 사실은. 설사라는 것은 단순히 한 가지 이유, 뭐 많은 아닙니다만은, 몸에 해로운 게 들어왔기 때문에 뭐 배설하려고 하는 그 기능만 있는 것은 아니지만 이 변비가 더 큰 문제죠. 그런데 제가 개인적으로 안타까워하는 부분 중에 하나는 뭐냐면, 많은 의사 선생님들이 TV 프로그램에 나오셔서 이틀이든 3일이든 한 번씩 규칙적으로 변을 보게 되면 변비가 아니다, 걱정하지 말아라고 얘기를 하시는 것들을 많은 사람들이 믿는다는 거죠. 그러면 아기들도, 수유를 하는 아기들도 규칙적으로 일주일에 똥 한 번 싸면 되는 겁니까? 왜 아이는 안 되고 어른은 괜찮다고 얘기를 하는지 저는 이해가 안 되거든요. 항상 똑같습니다. 수유를 하는 아이든 밥 세 끼를 먹는 어른이든 밥 두 끼를 먹는 어른이든 자기 식사 수량만큼 배변을 하는 것이 사실은 변비가 아닌 상태인 거죠. 그 외 거는 다 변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너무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는지 모르지만 그러지 않게 되면 역시 문제가 생기고 몸에 독소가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201페이지에 급성설사는 몸에 이상적으로 독성 등 노폐물이 생겼다는 신호일 수 있어 설사로 인한 탈수가 우려되지 않는 경우에는 설사 멎는 약을 복용하기보다 수분을 더 많이 섭취하면서 독성이 완전히 빠지도록 하는 것이 더 나은 방법이 될 수 있다. 이 의사 선생님도 이렇게 얘기를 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설사만 나오면 뭘 먹어요? 지사제를 먹죠. 설사 멈추는 약. 이게 너무 안타까운 거죠. 몸 안에선 나쁜 것이 들어와서 내보내려고 하는데 이걸 멈춰버리게 하는 거죠. 물론 이제 여기처럼 급성이면 괜찮은데 뭐 만성으로 설사를 한다든지 하면 다른 조치가 취해져야 되겠지만, 변비의 경우 상황이 다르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자료에 의하면 매년 60만 명 이상이 변비로 병원 치료를 받는다고 한다. 병원에 가지 않는 사람까지 포함한다면 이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변비로 고통받고 있을 것이다. 제 주변에도 뭐 저희 뭐 둘째 누님부터 시작해서 변비로 고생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뭐 예전에 뭐 여러 가지 약제들을 드시고도 했지만 뭐 그것도 그 먹을 때뿐이죠, 사실은. 그럼 더더욱 이제 장이 안 움직이게 되는 뭐 그런 문제들을 갖고 있죠. 정상 배변은 대장 및 항문을 둘러싸고 있는 여러 근육이 조화로운 협조에 의해 일어나는 과정이다. 항문강 윗부분에 대변이 밀려 내려오면 배변 반사를 느끼게 되지만 배변을 참아야 할 때는 오히려 대장의 내용물이 더 이상 내려오지 않아 전 대장의 통과가 느려지게 된다. 이거 자동 조절해 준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제 이게 안 되니까 이제 문제인 거죠. 우리나라의 2024년 65세 이상 인구가 1000만을 돌파하고 전체 인구의 19.4%를 차지할 것으로 보인다. 이후 2025년에는 20%를 넘어 초고령 사회로 진입함으로 변비 문제가 더욱 큰 문제로 부상할 것 같다. 근데 지금 현재 24년도에, 25년도가 아니고 24년도에 초고령 사회로 진입을 했죠. 연령이 증가하면 근육량과 탄력성 감소, 외음부 신경 손상 등으로 직장 항문각의 불완전 이완, 회음부 하강의 증가, 직장벽의 탄력성 감소 등 장 내부의 변화와 함께 다양한 신경계, 내분비계 등의 기저질환의 증가와 이로 인한 복용 약물의 증가, 식이 섭취 변화와 신체 활동의 감소 등 복합적인 요인에 의해 변비 발생이 증가한다. 결국 뭐예요? 밀어내는 힘이 약하다는 얘기거든요. 근육이 있어야 됩니다. 나이 먹을수록 필요한 게 근육입니다. 그렇다고 뭐 PT를 한다거나 뭐 해가지고 막 뭐라고 해요? 울룩불룩 할 필요는 없지만 가장 필요한 부분에 근육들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뭐 변비의 종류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이 책엔 다 잘 정리가 돼 있습니다. 203페이지에 정리가 돼 있는데 뭐 기능성 변비하고 뭐 변비형 과민성 장증후군 두 가지로 크게 분류하고, 기능성 변비에는 이제 1차성 변비와 2차성 변비로 나누는데 1차성 변비는 또 세 가지로, 2차성 변비는 다섯 가지로 이렇게 또 분류가 됩니다. 왜 뭐 변비는 변비인 건데 이렇게 뭐 원인이 달라서 그런지 몰라도 현대의학에서는 또 이렇게 해놨네요. 그래서 뭐 정상 통과형 변비가 있고 뭐 서행성 변비가 있고 배변장애형 변비, 1차성 변비에는 이렇게 있고요. 2차성 변비에는 전신질환에 의한 변비, 신경 이상에 의한 변비, 기질적인 병변에 의한 변비, 약제 복용 후 발생한 변비, 정신적 질환에 의한 변비, 이렇게 5가지로 크게 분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는 그거에 대한 설명들이 쭉 있는 거죠. 209페이지에 배설되지 않고 장 속에 오래 쌓인 변은 마치 집안의 쓰레기를 치우지 않고 오랫동안 쌓아둔 것과 다름없다. 이 경우 집안이 엉망이 되는 것처럼 장에 쌓인 변도 여러 가지 기전으로 질병의 원인이 된다. 저는 이게 가장 큰 문제라고 봅니다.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게 똥독이고요. 어떻게 2, 3일에 한번 변을 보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을 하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뭐 저는 지금까지 변비를 고민해 본 적은 한 번도 없었고, 뭐 그것 때문에 고통받아 본 적은 딱 한 번 있었습니다. 이상하게 그때 뭐 스트레스를 받았는지, 그것도 뭐 하루 이틀 뭐 그런 게 아니고요. 단 그 몇 분 사이에 정말 막 배변 욕구는 느끼는데 나오지는 않고 해서 정말 그래서 그때 변비 환자의 심정을 한번 느껴본 적이 있는데, 너무 고통스럽고 힘들더라고요. 근데 그걸 어떻게 일상적인 생활로 그렇게 할 수 있는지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만성변비가 오래되면 복통과 구토 등의 증상에 시달리게 되며 완전히 변을 볼 수 없는 상태까지 이를 수 있다. 대장 속에 변이 차면서 이것이 장 연동 운동을 막게 되어 장폐색이 일어난다. 장폐색은 장기 일부가 막혀서 장의 내용물이 빠져나가지 못하므로 장애를 일으키는 질환이다. 장폐색이 진행하여 장괴사가 일어난 후 병원을 방문하면 장을 일부 제거해야 할 수도 있으나 여러 가지 방법으로 대변을 배출하게 만들면 대개의 경우는 좋아진다. 결국 똥을 못 싸게 되면 장폐색까지 온다는 얘기예요. 장폐색은 완전히 항문을 옆으로 뚫어야 될지 뭐 그런 문제도 생기고요. 아니면 그 장폐색이 일어난 부분은 또 절제 수술을 해서 연결을 해야 되거든요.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가 생깁니다. 제가 항상 질문을 하지 않습니까? 먹는 게, 화장을 하는 게 중요합니까? 지우는 게 중요합니까? 그럼 대부분 다 지우는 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먹는 게 중요합니까? 싸는 게 중요합니까? 물론 두 가지 다 중요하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먹는 거는 안 먹더라도 변은 봐야 된다고 하는 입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면 일단 변비가 오는 가장 큰 원인은 수분 섭취 부족이고요. 식단에서 식이섬유가 부족한 거죠. 혹은 식이섬유가 풍부한데 식이섬유는 많이 먹는데 뭐 물을 너무 안 먹는다든지 여러 가지 뭐 복합적인 상황이 있겠죠. 아니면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서 뭐 그런다든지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만 가장 기본적인 거는 식이섬유 부족과 수분 섭취 부족이 변비의 가장 큰 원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얼마나 또 수분 섭취를 많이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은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하는 것이 건강에 가는 가장 지름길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제 주변에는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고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챕터 3는 장 건강에 나쁜 영향을 미치는 습관들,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를 일으킨다는 거죠. 기상 직후는 하루 중에 코르티솔 호르몬의 분비가 가장 활발히 이루어진다. 스트레스를 조절하고 신진대사에 관여하는 호르몬으로 기상 직후는 잠자던 뇌를 깨워야 하는 시간이므로 코르티솔 호르몬의 분비가 활발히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러니까 하루 중에 제일 스트레스가 높은 시간이 아침이란 얘기예요. 이때 각성작용을 일으키는 카페인이 들어오면 코르티솔 호르몬의 작용을 더 강화시킬 수 있다. 이로 인해 공복 상태에서의 위산 분비를 촉진시킬 수 있고 정신작용에도 영향을 미쳐 가슴 두근거리는 증상 등이 생길 수 있다. 빈속에 위산이 분비되면 속이 쓰린 증상이 생길 수도 있고 심하면 위점막을 자극하여 위염을 일으킬 수도 있다. 그렇지만 위염이 일어나는 가장 큰 원인은 위산이 부족해서라는 거죠. 또 이제 이런 얘기도 있어요. 스마트폰을 본다고 10분 이상 변기에 앉아있게 되면 이러한 장과 항문의 운동이 느슨해진다. 이 때문에 나오려던 변도 배설작용을 멈추게 되므로 변비의 원인이 될 수 있다. 또 대변을 보면서 오랫동안 변기에 앉아있으면 직장과 항문이 스트레스를 받아 피가 이곳으로 몰리게 된다. 이것이 직장과 항문의 혈관에 손상을 일으켜 치질의 원인이 될 수 있다. 따라서 배변 시간은 최대 10분을 넘지 않도록 조절하는 것이 중요하다. 저는 이것도 반대합니다. 10분 너무 길다고 생각을 합니다. 10분 동안 앉아서 뭐 하실 건데요. 그래서 예전에, 지금은 이제 이 책에서도 스마트폰을 얘기를 했지만, 저는 제발 화장실 갈 때 책도 갖고 가지 말라고 했어요. 신문도 갖고 가지 말라고 했거든요. 왜냐하면 생각을 해 보십시오. 화장실과 도서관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학문에 힘쓰는 곳이에요. <laughs> 다른 걸 하시면 집중이 안 됩니다. 분산이 되기 때문에 더더욱 배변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학문에만 힘쓰셔야 돼요. 물론 이제 변비가 없는 사람들은 힘쓸 필요도 없이 나오긴 하죠. 자, 우리가 가서 배변을 느껴서 변기에 앉아 있을 때가 어떤 시기냐면 배변을 느끼기 때문에 그래요. 똥이 마려워서 가서 바지를 까고 앉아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1분 안에 안 나온다고 한다면 다시 추스리고 나오세요. 왜 거길 굳이 앉아 있습니까? 1분 동안도 힘줘도 안 나오는 똥이 2분 지난다고 나올 것 같고 3분 지난다고 나올 것 같으세요? 그러다가 나와 있다가 또 배변을 느끼면 다시 화장실 가십시오. 그게 올바른 습관입니다. 아이들 똥오줌 가리게 할 때 어떻게 해요? 쉬쉬 해주면서 안 나오면 계속 시킵니까? 꼭 그런 거 아니잖아요. 어른이라고 제대로 된 배변 습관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 잘못된 배변 습관이 있다면 지금이라도 배변 습관을 다시 들이셔야 됩니다.
바쁜 일상 때문에 배변의 신호가 왔는데도 참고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 많은데 이 또한 변비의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조심해야 한다. 장에 문제가 없을 때는 얼마 후 다시 변의가 찾아와 배변 활동을 하게 되지만 이것이 반복되다 보면 대장 내의 센서 작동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이 상태가 되면 장 속에 변이 찼는데도 변의를 느끼지 않으면서 변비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다. 따라서 배변의 신호가 오면 즉시 배변을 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하다. 배변 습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챕터 4에서는 잘못된 장 청소의 위험성, 뭐 이런 것 때문에 또 변비가 생긴다라는 얘기도 이제 뭐 하시는 것 같은데, 뭐 여러 가지 있겠죠. 특히 이제 변비약 같은 경우를 먹는 경우가 저는 이제 문제가 생긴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관장을 하는 것도 괜찮다라고 얘기를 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합니다. 근데 이제 따뜻한 걸로 배를 마사지를 많이 해준다든지, 또 장이 돌아가는 모양대로 조금 어떻게 뭐 마사지를 해준다든지, 따뜻한 물을 음양탕을 만들어서 뭐 따뜻한 물을 먹는다든지 하는 방법으로 그런 방법으로 하셔야지 약을 선택하는 것은 상당히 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심하면 드셔야 되지만 그거 하나로 해결하려고 하는 생각은 접어두시는 것이 더 바람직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6부가 끝나고 이제 7부, 결국 음식이 문제다. 제가 말씀드린 그 부분에 이제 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첫 챕터는 가공식품의 문제라는 이제 제목을 갖고 나옵니다. 사람들은 세끼 식사를 해결하기 위해 마트에서 대부분의 식재료를 사게 된다. 그런데 마트에서 파는 대부분의 식재료들은 가공식품이다. 가공식품이란 자연에서 얻은 식재료가 자연 상태 그대로가 아닌 가공된 상태로 나오는 모든 식품을 지칭하는 용어이다. 이처럼 가공식품으로 만드는 것은 두 가지 이유가 있다. 첫째는 유통과정에서 식재료가 상하지 않도록 가공하는 것이다. 이를 위해 여러 화학 첨가물이 들어가는데 이 화학 첨가물들의 안전이 보장되어 있지 않다. 둘째는 기업 입장에서 제품을 많이 팔아야 하므로 맛을 내기 위해 여러 화학 첨가물을 넣게 되는데 이 화학 첨가물 또한 안전이 보장되어 있지 않다. 이건 뭐 누구나 아는 사실일 겁니다. 근데 지금 현재 우리 식생활 속에서 가공식품 아닌 게 거짐 없습니다. 다 GMO 식품이 됐든 뭐든 됐든 가공을 다 거쳤다고 보시면 돼요. 땅속에서 나온 것도 사실 그렇습니다. 농약이나 이런 거 다 생각하면 자연식품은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가공식품은 설탕, 소금, 화학 첨가물의 효과로 맛이 좋기 때문에 중독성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 이 때문에 한번 가공식품의 맛을 들인 사람들은 계속하여 가공식품을 찾게 되고 이러한 가공식품의 과도한 섭취는 건강에 여러 문제들을 일으킬 수 있다. 과식을 불러올 수 있으며 탄수화물 중독을 일으킬 수도 있다. 맛있는 것이 너무 많기 때문에 지속적 간식의 섭취로 인해 규칙적인 식습관을 깨뜨릴 수 있다. 이러한 문제들은 결국 장 건강의 균형을 깨뜨리므로 여러 장질환으로 이어지게 된다. 현대인들이 소화불량을 달고 사는 이유 중 하나도 여기에 있다고 할 수 있다. 그런 것 같아요. 정말로 우리가 무엇을 먹을 것인가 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먹을 것인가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모든 게 가공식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농약을 치고 막 이렇게 해서 재배를 했기 때문에 채소들도 또 GMO에다가 농약도 치고, 그렇다 또 그 채소들의 씨앗 자체를 보게 되면 아예 다 또 변질된, 그러니까 저희가 어릴 때 먹었던 순수하게 종자를 받아서 보관했다가 또 그 종자로 심어서 다시 그 작물을 재배하고 하던 시절은 끝났다라는 말씀이죠. 그거에 비하면 지금의 작물들은 다 가공식품이라고 저는 본다는 거예요. 너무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나요? 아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떤 음식을 먹느냐가 중요한 것이고 아니고, 지금 다 조금 더 나쁘고 덜 나쁘고가 있냐는 것이지 다 그 이상의 차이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음식을 먹을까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음식을 어떻게 먹을 것인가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구독자님들도 이거는 먹으면 돼, 안 돼 따지지 마시고요. 이거를 어떻게 먹을까를, 예를 들어서 스팸 안 좋잖아요. 안 좋지만 먹고도 싶잖아요. 그러면 한번 물에 튀겨내서 먹는다든지, 그러니까 어떻게 먹을 것인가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생각을 하셔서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또 건강한 음식을 제공하는 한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